당신은 신랑이라 그러는데 이 아가씨가 지금 여기 딱 붙어있단 말이야. 여기 내 신랑이다 그러는데 누구랑 같이 들어왔냐?
혼자 왔는데?
<laughs> 당신 눈에는 안 보입니다. 앉으세요.
예.
무슨 문제로 왔을까요?
혼인 문제 때문에 왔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삼촌은 결혼하기 힘들어요.
왜요?
예전에 삼촌은 어느 여자하고 동거나 했던 분명히 살림을 살았다 이래 나오거든.
맞아요.
여자가 지금 아까 내가 좀 전에 얘기하죠. 혼자 안 들어오고 누구랑 같이 들어왔다고. 혼자 안 들어오고 누구랑 같이 들어왔단 말이지. 그게 누구냐면은 젊은 여자하고 하나 들어왔어. 젊어서 죽은 여자가 내 눈에는 명백히 보인다고 내 신랑이라 하고 팔짱 끼고 있는데 이 여자가 지금. 그런데 삼촌이 장가를 가요. 장가 못 갑니다. 죽은 여자가 내 신랑이라고 지금 일하고 있다. 눈은 동그라미 하게 생기고 이쁘지는 않고 귀엽게 생겼네. 이 아가씨가. 이 아가씨가 말을 잘 못했어요. 말을 더듬고 살았나. 살아 생전에.
예.
그런 여자 만난 적 있어요?
예.
이 여자하고 동거생활 한 거예요?
예.
이 여자가 우울증으로 약 먹고 죽었다. 나는 그래 나오거든. 왜? 막 약 신내가 내 목을 타고 올라온단 말이지 지금. 여자가 이 약을 먹으면서도 울다가 갔단 말이야. 외로워서. 이게 말로 인해서 이 아가씨가 다른 사람들하고는 잘 이렇게 융합이 안 됐다 이래 나와요. 당신은 신랑이라 그러는데 이 아가씨가 지금 여기 딱 붙어있단 말이야. 여기 내 신랑이다 그러는데 아니 이렇게 죽은 영가를 갖다가 책임도 못 지고 해놓고는 또 장가 간다고? 어? 뭔 장가 갈 생각을 해 삼촌이.
산 사람은 살아야 돼요.
산 사람은 살아도 죽은 사람은 그럼 어떻게. 이 아가씨는 억울하다 그래. 지는 지하고 할 거 다 하고 댕겨놓고는 나는 맨날 집에만 있으라 그러고 말 제대로 못한다고 구박도 많이 받았구만 이 아가씨가. 아가씨가 너무 착해 이 아가씨가. 당신 같은 사람 안 만났으면 이 아가씨는 다른 사람하고 더 잘 살았을 것 같아. 내가 볼 땐 한 여자 보내놓고는 지금 결혼하고 싶어서 이렇게 안달이 나서 되겠습니까 삼촌? 네? 아직까지 삼촌은 뉘우치를 묻지를 못했어. 같이 살림을 살다가 간 여자야. 이 여자에 대한 조금이라도 배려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게 안 보이거든. 미안한 마음도 없고 배려심도 없으니까 옆에 있는 이 아가씨가 당신을 더 안 놔주는 거야. 만나는 여자마다 삼촌은 결혼 얘기가 나오면 다 파토가 내가 돼 있어. 왜? 여자가 화를 품었거든.
속 터져서 내가 이 점사 보는데 너무 속이 터져서 내가 이 아가씨를 보니까는 아가씨는 울고 매달리고 있고, 이런 사람이 지 신랑이라고 죽어서까지 붙들고 있는 여자를 보니까 내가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당신이 장가를 가고 싶으면 제일 먼저 당신의 잘못을 뉘우치고, 네? 그리고 이 여자분 좋은 데 보내주세요. 산 사람은 이승에서 살고, 그치요? 죽은 사람은 저승에서 살아야 돼. 다 사는 데가 틀립니다. 저승에서 편히 살게끔 이 아가씨를 먼저, 좋게 네 갈 길 가라, 하고 보내주세요. 그래야지 삼촌은 그러고 나서 장가갈 생각하세요. 알겠습니까?
네.
오늘은 점사 여기서 끝낼게요. 더 이상 내가 말을 못 하겠어요. 당신한테 삼촌이라고 한 말도 아깝다 이 말이. 감독님 오늘 여기서 끝낼게요. 도저히 내가 이 아가씨 불쌍해서 같은 여자로서 내가 도저히 화가 나서 내가 더 이상 점사 못 보겠다. 여기서 끝낼게요.